안녕하세요, 청운중학교 친구들. 자, 이번 시간에는 경기 민요 중에서 한강수 타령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지난 시간에 경기 민요 아리랑을 배웠었죠. 자, 한강수 타령도 아리랑처럼 경기 민요라서 밝고 서정적인 그런 기분 좋은 곡입니다. 자, 한강수 타령의 내용은 한강에서 뱃놀이하는 즐거운 모습을 표현한 곡입니다. 자, 여러분도 노래를 밝고 즐겁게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하고 한강수 타령 노래와 장구를 배우기 전에 우리 명창이 부르는 한강수 타령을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강수라 깊고 맑은 물에 수상선 타고서 에루와 뱃놀이 가잔다. 아, 아, 에야, 에요, 어야, 얼쌈바 둥게 튀어라 내 사랑아.
자, 그러면 학습 목표 먼저 같이 읽어볼게요. 자, 학습 목표는 굿거리 장단의 장단골을 이해하고 한강수 타령을 노래 부를 수 있다입니다. 첫 번째 활동으로 한강수 타령 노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피아노로 멜로디를 쳐줄 건데요. 이 멜로디 소리를 들으면서 같이 노래를 따라 불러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한마디씩 노래를 불러줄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 다음에 따라 부르면 되겠습니다. 한강수라 깊고 맑은 물에 수상선 타고서 에루화 뱃놀이 가잔다. 아하 아하 에헤야 에헤요 어허야 얼싸마 둥게 튀어라 내 사랑아. 자, 이번에는 두 마디씩 따라 불러볼게요. 한강수라 깊고 맑은 물에 수상선 타고서 에루하 뱃놀이 가잔다. 아하 아하 에헤야 에헤요 어허야 얼싸마 둥게 튀어라 내 사랑아. 자, 이번엔 장구장단에 맞춰서 두 마디씩 노래 불러볼게요. 한강수라 깊고 맑은 물에 수상선 타고서 에루하 뱃놀이 가잔다.
아하 아하 에헤야 에헤요 어허야 얼쌈마 둥게 뛰어라네 사랑아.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노래 불러보도록 할게요. 한강수라 깊고 맑은 물에 수상선 타고서 에루와 뱃놀이 가자한다. 아하 아하 에헤야 에헤요 어허야 얼쌈마 둥게 뛰어라네 사랑아. 자, 이번에는 두 번째 활동 굿거리 장단을 배워봅시다. 자, 굿거리 장단은 세마치 장단과 달리 삼소박 네박자로 된 장단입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총 네 개의 대박을 가지고 있고 덩기덕 쿵 더러러러 쿵 기덕 쿵 더러러러 이런 구음으로 연주하면 됩니다. 자, 우리 같이 어, 굿거리 장단을 입으로 한번 구음으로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덩기덕 쿵 더러러러 쿵 기덕 쿵 더러러러 이렇게 됩니다. 자, 세마치 장단과 달리 어, 굿거리 장단에는 두 가지 주법이, 새로운 연주법이 사용이 되죠. 자, 세마치 장단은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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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으로 되어 있는데 굿거리 장단은 여기에 기덕과 더러러러가 사용이 되죠. 그래서 덩, 기덕, 쿵, 더러러러, 쿵, 기덕, 쿵, 더러러러 이렇게 한다고 했어요. 자, 기덕 같은 경우에는 채 끝으로 살짝 된 다음에 덕을 한다고 했어요. 기 하고 손 잡고 덕, 기덕. 그 다음에 더러러는 이렇게 엄지 검지만 잡고서는 손을 뒤로 제꼈다가 더러러러 이렇게 자연스럽게 떨어뜨리면 된다고 했었어요. 자, 그러면 덩기더 쿵 더러러러 쿵기더 쿵 더러러러 이렇게 된 굿거리 장단을 여러분들은 무릎 장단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이 어, 무릎 장단 같이 한번 보여줄게요. 덩기더 쿵 더러러러 쿵기더 쿵 더러러러 이렇게 연주하면 됩니다. 자, 장구 소리를 들으면서 같이 굿거리 장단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 할게요. 자, 이번에는 굿거리 장단, 변형 장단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변형 장단은 어, 한강수 타령의 어, 세 번째 마디랑 일곱 번째 마디에서 세 번째, 일곱 번째 마디에서 사용이 되는데요. 노래가 수상선 이렇게 앞에랑 달리 어, 세 박자 리듬으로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두 박자 단위로 진행을 해요. 앞에는 한강수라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렇게 삼 분박으로 진행하는 반면에 수상선이랑 얼쌈마에는 수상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이 분박으로 쪼개집니다. 그리고 얼쌈마도 얼쌈마 이렇게 이 분박으로 쪼개져요. 이 부분에서만 변형 장단을 연주하는데요. 변형 장단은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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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기더, 쿵, 더러러러. 앞에 덩, 기더, 쿵, 더러러러 이 부분만 덩, 둘, 덩, 둘, 덩, 둘 노래랑 똑같이 덩을 세 번 연주하면 됩니다. 자, 변형 장단 연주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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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기더, 쿵, 더러러러. 자, 이렇게 됩니다. 이번에는 네 번 연속으로 연습해 볼게요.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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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기더, 쿵, 더러러러.
자, 지금 배운 변형 장단은 삼 분박 부분에서 기존 삼 분박을 연주하는 것이 아니라 이 분박으로 변형해서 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은 사실 판소리에서 많이 사용되는 방식이에요. 완자거리라고도 합니다. 원래 삼 분박으로 진행되는 부분을 이 분박으로 바꾸어서 연주하는 형태를 완자거리라고 합니다. 참고로 기억해주세요. 자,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굿거리 장단으로 연주해 볼 텐데요. 세 번째 마디랑 일곱 번째 마디에서는 변형 장단 사용하죠. 그리고 맨 마지막 마디에서도 더러러로 끝나는 게 아니라 덕으로 끝나도록 할게요. 그래서 덩, 기덕, 쿵, 더러러러, 쿵, 기덕, 쿵, 덕 이렇게 끝나는 느낌을 주도록 해볼게요. 자, 처음 두 마디는 어, 굿거리 장단, 기본 장단을 연주합니다. 덩, 기덕, 쿵, 더러러러, 쿵, 기덕, 쿵, 더러러. 한강수라 깊고 맑은 물에. 그 다음에 세 번째 마디는 덩, 덩, 덩 동시에 합니다. 시작. 수상선 타고서. 그 다음에 기본 장단 에루화 뱃놀이 가자한다. 아하 아하 에헤야 에헤요 어허야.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마디 변형 장단 얼싸마 둥게 뛰어라. 그 다음에 기본 장단인데요. 마지막 더러러러 대신에 덕 연주합니다. 내 사랑아. 자, 처음부터 끝까지 어, 선생님이 노래에 맞춰서 장구 장단 보여드릴게요. 한강수라 깊고 맑은 물에 수상선 타고서 해루화 뱃놀이 가잔다. 아하 아하 에헤야 에헤요 어허야 얼싸마 둥지 뛰어라 내 사랑아. 자, 지금까지 한강수 타령 노래와 굿거리 장단을 배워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민요를 노래와 장구 장단을 함께 연주를 해야 되는데요. 여러분들 헷갈리는 부분이 있다면 앞에 부분 다시 보면서 복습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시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